김지찬 선수, 어우, 제 지금 날이 추워서 지금 입이 지금 계속 버벅버벅거리고 있는데 예, 추운 날씨에서 뛰는 거 힘들지 않았습니까?
네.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춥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.
오늘 3안타 때린 거는 좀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
사실 뭐 그렇게 잘 쳐서 나오는 안타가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그것 또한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네, 앞으로를 네, 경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어떻게 때리면 잘 치는 거, 어떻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?
그래요? 이순철 위원께서 굉장히 칭찬 많이 해주셨거든요.
네.
좋은 안타라고 막 그러시고.
아, 근데 어떻게 하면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? 그 대답하기 전에 부상 당하고 난 이후에 첫 타석 들어와서 초구 안타 때렸잖아요.
네. 네, 네, 맞습니다.
정우영 캐스터 그거 되게 궁금해 하더라고요.
네.
그런 안타를 때려야 좋은 안타, 마음에 드는 안타가 되는 거예요?
네, 그런 식으로 치는 게 나이스 배팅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그걸 노리고 들어왔던 거예요. 정우영 캐스터 궁금증이에요. 노리고 그 첫날 부상 당하고 초구를 때렸을 때 노리고 들어왔던 거예요?
아, 네. 네, 네, 네. 네.
아니면 그냥 눈에 보이니까 때린 거예요?
초구를 치자라고 생각을 하고 네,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랬어요.
네.
찍었는데 맞았습니다.
네, 정우영 캐스터가 맞췄습니다.
<laughs>
예.
네.
그 지금 오늘 또 나와서 첫 타석부터 불리한 카운트에서 계속 지금 좋은 안타를 좀 만들어냈었거든요.
네.
요새 타이밍이 어떤 투수들 간에 잘 맞고 있습니까?
오늘은 좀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도 좀 타이밍이 변화구라든지 그런 게 좀 대처가 될 수 있었던 그런 타이밍이 나왔었던 것 같고,
네.
그래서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네, 생각이 듭니다.
네, 오늘 안타 3개 때렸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마지막 세 번째 좌익수 쪽으로 간 안타, 그 안타가 가장 값어치가 있는 안타 적시타였다는 건 알고 있죠.
네. 아, 네. 일단 득점권이어가지고 꼭 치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는데 또 운이 좋게 그렇게 안타가 나와가지고
네네. 네. 아니, 거기서 더 도망가지 못했다고 한다면 오늘 또 막 이렇게 쫓기면서 경기했을 거예요.
아, 네, 맞습니다.
네. 오늘 저 구자욱 선수가 마지막에 어렵게 잡았잖아요.
네.
자기가 판단 잘못해가지고 어렵게 잡은 거죠. 잡고 나서 뭐라 하던가요?
저보고 안 됐냐고 네, 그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잡을 수 없었냐고 네, 얘기를 했는데 제가 콜을 빨리 못 해가지고 네, 자욱이 형이 네, 잡을 수
뭐가요? 아, 네. 아, 잡을 수는 있었어요? 근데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잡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?
근데 자욱이 형 잡은 위치 보니까 잡을 수 있었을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니에요. 자욱이 형이 판단 최초에 잘못해가지고 그렇게 어렵게 잡은 거예요.
아, 예.
예. 그렇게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, 타구가.
네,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요즘 이제 외야수 옮겨서 2년 차잖아요.
네.
어때요? 외야 수비가?
작년보다 조금 더 여유가 생긴 것 같고 또 자신감도 많이 붙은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예. 그 외에 다른 것은 뭐 시즌을 치르면서 지금 크게 염려되는 건 없어요? 공격이나 수비에요?
이전에 좀 부상을 당했어가지고 앞으로도 경기가 많이 남았는데 앞으로 남은 경기 동안 좀 건강하게 야구를 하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.
예. 그래서 오늘 누상에 나가서 가야 될 타이밍에도 조금 자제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? 다리 때문에?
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요. 네.
그래요?
그냥 좀 오늘은 상대 투수도 그렇고 포수도 그렇고 좀 빠른 템포를 갖고 있어가지고 좀
김도윤 선수도 빠른가요?
충분히 시도는 해볼 만했는데 좀 신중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예.
김지찬 선수 그럼 100% 전력 질주는 가능한 상태인 거죠, 그러니까?
네. 네, 맞습니다.
예, 예.
예. 그러니까 이제 다음부터는요, 자욱이 형한테 그래요. 저한테 맡기지 말고 형이 알아서 좀 해결을 다 하십시오. 이렇게 이야기. <laughs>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.
예.
자기가 잡아야 될 타구도 뭐 후배라고 잡으라고 이러면 곤란하잖아요.
그런 건 아닌데 제가 더 자신 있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예.
<laughs> 내가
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
네.
오늘 안타 3개가
네.
오른쪽, 왼쪽 그리고 가운데 막 이렇게 다 코스도 그렇고 딱 그 외야와 내야의 정말 애매한 위치에 딱 떨어지는 안타잖아요, 다.
네, 네, 네. 네, 맞습니다.
그 거리 계산을 본인이 하나요?
아, 참.
<laughs>
그게 실력이라고. 김지찬 선수 내가 그게 실력이라고 이야기했거든요.
예.
그랬더니 그거를 어떻게 계산하고 때릴까요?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
아니 그 거리 계산을 하나요? 딱?
야구가 그렇게 되나요? 안 되죠.
그러니까 안 되잖아요.
네, 그렇게 하면은 야구의 신인 것 같고요.
예.
어허.
강하게 치려고 하기보다는 좀 제가 컨택 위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좀 안타가 많이 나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예. 예. 김지찬 선수 안 웃으니까 약간 그 어린 티가 없던데 그 웃으니까 이제 좀 약간 아직도 애기 티가 좀 있네요.
네. 네. 예.
<laughs>
많이 웃겠습니다. 예. 네.
아니 어렸을 때는 그냥 웃으나 안 웃으나 이렇게 애기 티가 있었는데 아까 인터뷰 하려고 서 있는데 안 웃으니까 아 이제 김지찬 선수도 나이 먹어가나 이런 생각이
네.
<laughs>
들었는데 웃으니까 그렇지 않네요. 인터뷰 엄청 해보고 싶었어요. 예.
제가 좀 나이가 먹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
네, 복귀 이후에 두 경기에서 연속해서 또 안타도 때렸고 좋은 활약 이어가고 있는데요.
예, 남아있는 이제 시즌 갓 시작해서 얼마 안 됐는데 예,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오늘도 어김없이 정말 야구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경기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